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이게 깨졌는 거 처리하고 어, 바나나 <laughs> 먹다가 <laughs> 바나나 먹다가 잊어버리고, 아, 뭐라고? 스카브링커요. 향이 정말 정말 좋아요. 스카브링크는 정말 향이 좋아요, 여러분. 음. 그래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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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제 언박싱을 해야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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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언박싱. 그래서 그러니까 바닥을 다 치우지도 못하고 음, 요거는 그 파피오예요. 이온에서 판매하는 파피오가 음, 되게 멋스럽고 귀한 거, 귀족스러운 느낌? 근데 저는 그렇게 보였어요, 제가. 근데 이게 박스가 비가 오고 이러다 보니까 다 찌그러져 버렸어요. 음, 음, 음. 일단은 파피오가 약간 그 주, 대형종 같은 경우에는 파피오가 참 키우기가 힘들더라고요. 자리도 그렇고. 지금 엘리자베스가 저한테 있는데요. 네, 파피오가 일단은 너무 뭐라 그래야 돼요, 이거 튼실하고 좋았어요. 이게 지금 보면 잎이 커서 파피오가 이렇게 처지는 거가 저는 별로 <laughs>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지금도 큰 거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꽃도 안 피고 있고 지금 큰일입니다. 자꾸 보면 자꾸 사고. 네. 초기 여기도 하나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하나 나오고 있고요. 아, 여기 하나구나. 하나가 더 나고 있어요. 네네네. 요거는 파피오페들럼 핑크스카이, 파피오페들럼 핑크스카이라는 아이입니다.
어머, 일단은 여러분 이거 너무 튼튼해서 좋아요. 이게 너무 당당하게 마치 그 물론 이제 포장을 해서 이렇게 됐지만요. 음. 이게 파피오페들럼은요, 핑크스카이, 파피오페들럼 핑크스카이는요, 레이디 이사다라고요, 델리나티하고. 그러니까 요, 요 무늬가 왠지 델리나티를 닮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조금 큰 아이들과 좀 작은 아이들을 크로싱하면 이런 중간 개체가 나오니까요. 보시겠어요? 네. 일단은 또 이렇게 구매 못 하셔서 또 이렇게 찾으실까봐 일단은 제가 다섯 개를, 네. 파피오페들럼은 지생란이기도 해요. 착생란이기도 하면서 지생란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지금 바크에 들어있는데 요거는 꽃이 피었는 건, 어떤 건지 제대로 이제 안 컸어요. 네네네. 새촉인 것 같지는 않고요. 네. 그래서 너무 당당해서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비닐으로 싸서요. 비닐 랩이라고 해야 되나요? 팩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 이렇게 했어요. 저는 아직 여러분들한테 이름표 같은 걸 잘 안 드려서, 어? 풀. 어, 깜짝 놀랐어요. 제가 저기 뗀 줄 알고. 음, 맨 처음에 했던 인쇄된 아이는 인쇄가 또 안 됐죠. 예, 이사다라고 이렇게 그거 했다고 크로싱된 아이라고 델리나테하고 비가 오는 날이다 보니까 박스가 많이 찌그러졌어요. 근데 다행히 풀분에 들어있는 아이라서 그렇게 이 아이들이 잘못되지는 않았죠. 네. 아니, 박스가 다 찌그러진 거예요.
네. 파피오페들럼 핑크스카이. 네. 그 이원에 그 남팔아요 했었던 코너에서 꽃은 캡처해서 삽입하도록 <laughs> 외울게요. 아니, 그래놓고는 덜렁 영상 올리고 어 어떡하지? 이런 때가 많아요. 그래서 아침, 그러니까 아침에 오전에 관리를 한번 끝내고, 예, 점심 이제 김치찌개도 후루룩, 보통 점심을 반 공기 정도로 먹어요. 그래서 먹고 와가지고 물 주고, 예, 택배 이제 한두 개 무거운 애들은, 예, 한두 개 하고, 네, 이렇게 다섯 개예요. 네네. 그리고 또 언박싱 아닌 언박싱은요. 세상에 이게 잘못 간 거예요. 네. 이 아이가 그때 인터메디아가 그때 생방할 때 나갔었는데 잘못 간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얼른 혼자 이렇게 하면서 어? 성함이 같은 거예요. 아, 이분이 닉네임이 이거였어? 이러면서 이제 반가워하고 딱 보냈는데 제가 잘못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성함은 같은데 닉네임이, 저는 닉네임이 없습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아, 잘못 갔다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이렇게 돼버렸어. 네. 그래서 이것도, 예, 다시 돌아왔어요. 예. 그리고요, 여러분, 익시미움 피우신 분, 네, 익시미움 피우신 분 저한테 사진 좀 보내주세요. 익시미움이라고, 익시미움, 익시미움 이래서 이렇게 꽃이 커요, 화경이. 근데 이제 핸드폰 제가 조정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네네네. 커요. 음. 네. 커요. 화경이 지금 이 정도? 네. 요 안에 보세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걸 보시고, 예, 이거 귀한 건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만 해도 이제 둘 자리가 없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많이 익시뭄, 익시, 덴드로비움 익시뭄 이라는 아이예요. 그래서 꽃이 이런 아이도 있다 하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지금, 네, 선을 보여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옛날에 그 마크로필름 아시죠? 덴드로비움 마크로필름. 익시미움이라고 가져왔는데 전부 다 마크로필름이었는 거예요. 꽃이 피고 나니까 벌브가 여러분 어때요? 거의 같죠? 거의 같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이 두 아이도 다시 심어 주어야 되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토분이 제가 쓸 거밖에 없네요. 네. 토분이 소자라 해도 소자에 그거에 따라서 조금 많이 달라요. 진정한 소자가 없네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수태가 없어서 수태를 어, 한 세 개 정도 구했어요. 네. 똑같이 오는데 거기서 그 하이만 하나 딱 깨져 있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네. 그래서 어, 정말 작은 토분, 요거보다 더 작은 토분도, 구멍 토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토분이 소자나 이런 거는 저 쓸 거 몇 개만 있고요. 네. 이렇게 만두. 이렇게 토분이 깨져서 이거를 못 드리고 다른 걸 먼저 보내드려요. 오늘 이제 왔으니까요. 음. 요런 거는요, 예, 두 개가 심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십만 원까지는 못 받고요. 작지만 대가 많아서 요런 거는데 육만 원, 칠만 원을 받아요. 토분에 있는 거는. 네. 네. 이게 토분이 영 깊어요, 생각보다. 이거를 먼저 넣고 그걸 넣으니까, 예, 안 되겠네요. 지금 신화는 열심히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요 신화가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네. 요거는, 어, 두 개가 심어져서 길이가 짧아도, 네, 칠만 원 받고요. 크기 따라 좀씩 다르니까 나 큰 거 왔니 작은 거 왔니 섭해하지 마세요. 요거는 칠만 원이에요. 이게 두 개가 심어져 있으면서 얘들이 키가 작았지만 지금 신화 새로 올라오고요. 고화도 달렸고 신화가 올까 벌브가 벌써 둘, 네 개, 다섯 개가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더 피울 수 있는 세력이 있어서 요거는 칠만 원을 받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았고요. 네네. 요거는, 어, 요, 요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예, 입장이. 그래서 델리나티와 이사다리, 아사다리, 아사.
아, 이사다, 레이디 이사다라고 델리나티하고 크로싱된, 네, 어, 파피오페들럼을 그거 해보았습니다. 네네. 네. 덴드로비움 익시뭄요. 노랗게 털복숭이처럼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마크로필림요. 죄송해요. 마크로필림요. 마크로필림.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새 벌브이고요. 보시, 보시면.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는 덴드로비움 익시뭄요. 이게 꽃이 뭐 언제는 제가 뭐 해그린이 다 좋아하지만 이 꽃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에게 그때 막 나눔을 했었어요. 근데 어떤 게 있냐면 이런 아이들을 제가 소개했을 때 알아봐 주시고, 예, 가, 데려가 주시면 정말 감사해요. 순간 어 마음이 통한 것 같은 그런 느낌. 네네네. 익시무. 아까스 긴장. <laughs> 예, 저 두 개 있고요. 예, 소엽들, 예, 요거 그 만 오천 원짜리, 요거 만 사천 원짜리예요. 네네. 묵도 끼어 있네요. 까만 걸 묵이라고 하던데요. 네네네. 저기는 어, 원효는 네, 만 사천 원이요. 꽃이 또 피어봐야 알겠죠. 네네. 아까 저 긴장. 네, 보헤미안 랩소디. 네, 어다스트라 레드. 네네네. 요거는 만두. 예, 만두 부인 속 터졌어. 이거 실제로 보면 여러분 그 또 화면이 더 이쁘다 하던데 저는 실제가 더 예뻐요, 화면보다. 예. 화면은 조금씩은 왜곡이 되기 때문에요. 네, 요런 아이들은 네네네 조금 더, 예. 요거는 어 덴드로비움 아너스멈 세미알바 핑크, 핑크 세미알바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요 아이는 어 제가 따로 빼놓아 봤어요. 만두인데 립까지 더 진한 것 같아요. 명패는 없는데 피는 모습이, 예, 만두인데 그런 것 같아서 어떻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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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빼놨어요. <laughs> 만두인지 음, 아필렘인지, 예. 그래서 이렇게 해놓았고요. 이 아이가 어, 킨즈베이비라는 아이 그때 왔었죠. 예, 요에 이제 지금은 밤이라서 천막이 이렇게 덮여 있어요. 네, 킨즈베이비라는 아이가, 예, 꽃을 피는 걸 기대해 봅니다. 네네네네. 요거 파리시요. 요거. 예, 예. 요거는 이제 뉴 파리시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네. 파리시. 예. 예쁘죠?
아, 그리고 여러분 잔타분 선라이즈는 많이 있어요, 여러분. 네. 네. 보시겠어요? 지금 불은 켜져 있지만 제가 잔타분 선라이즈가 지금 한 백 개 정도가 있어요. 네, 너무 좋아서 이게 백 개 정도가 있기 때문에 늦게 갔다고 여러분 좀 안 좋은 거 같다고 그러지 마시고요. 예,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음, 그 다음에 세이렌 파데니아도 있고요. 이쪽에 자세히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지금 네, 어, 요렇게 해놓기는 했는데 카틀레야, 아, 비올레시아 세미알바가, 예, 비올레시아 세미알바가 여러분, 예, 필 것 같아요. 내일쯤이면. 요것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참 그 싸게 공급을 몇 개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다운메리, 어, 포스트 다운메리가 지금 꽃알맹이들이 다 커서 많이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꽃송이를 많이 달리는 다운메리는 잘 없어요. 그래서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다를 수도 있고요. 네네. 요걸 엄청 크죠? 네네네네. 그래서 또 섭해하지 마시고요. 어. 어, 예쁘죠? 오늘 물 주었는데 물방울하고. 네네네. 네, 터치 오브 클래스. 여러분, 그리고 나 아침 아까 비 오는 소리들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백색 소음이라고. 그래서 이제 물을 어제 주었어야 되는데 못 주었어요. 그래서 오늘 또 못 주면 내일로 미루고, 그래서 자꾸 그럴 것 같아서 이제 물을 주면서 빗소리가 정말 거세게 들리길래 여러분들께 아우 터치 오브 클래스 이거 안 들어가면 안타까워 죽겠. 네네네. 그래서 빗소리 백색 소음을 그냥 세컨 폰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예, 올려드려 보았습니다. 주인장 거기 있었습니다. 물 주고 있었습니다. 언뜻 댓글 보니까 주인장 어디 갔수 이러시길래, 예, 말씀드려. 이게 터치 오브 클래스 이 두 개만 모아놔도 어때요, 여러분? 네네네네. 네네네. 요 터치 오브 클래스가 요거는 일본에서 들어왔어요. 네, 일본에서 들어오다 보니 조금 더 하나라도 화색이 이렇게 크고 좀 좋습니다. 제가 그렇게 알고 있고요. 정보들은 또 제가 틀릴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요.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백색 소음 올려드렸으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주인장 거기 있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단봉석곡이 올라와요. 예, 한 송이가 너무 예쁘죠? 어우, 와인 색깔. 이 아이가 지금 이거 와인 색깔이잖아요. 아, 그 아이가 없구나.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예, 시그노체스 와인 델라이트라고요. 꽃이 피면 저 칼라가 달릴 겁니다. 네네네네. 네, 이제는 렉스, 요거, 저 렉스가 이게 꽃이 내대였는데 요렇게까지 이렇게 막 꽃대가 휘어져서 이걸 못 보내드렸어요. 렉스, 브락시아 렉스 꽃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생글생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대 하나.
둘, 셋, 네 대입니다. 왜 난 네 대 안 보내줄까 서운해하지 마세요. 이 아이는 보세요, 여러분. 꽃대가 이렇게까지 휘었었어요. 요거 이렇게 휘고요. 보낼 수가 없었어요, 이 아이는. 네네네네네. 여러분, 아필리엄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같이 구경해요. 네스타 그때 했었던 아이죠. 네네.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원래, 예, 풀분에 있었던 아이고요. 어, 아필리엄 한번 보세요. 아필리엄. 덴드로비움 아필리엄, 음, 원종. 여러분, 편한 밤 되시고요. 네스터와 아필리엄을 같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너무 신기한 장면이 있었는데 찾으러 왔다가 잊어버렸어요. 네, 다운메리 이렇게 다, 달려져 있습니다. 예, 요렇게. 뽀모숨하고 다운메리하고 비슷해서 분간하기가 조금 저희도 힘듭니다. 네네, 엘리자베스 앤 벌버필림이고요. 아니, 이거 보러 온 거 아니고요. 상기나툼 했었던 이거고요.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죄송해요. 불빛도 있고 죄송해요. 음, 죄송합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어리카툼 꽃대가 이렇게 길 수가 있나요? 어리카툼 산채품요. 일단, 일단 이십 센티미터. 네네네. 꽃이 더 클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칠까봐 겁이 나요. 모르는 사람들이 툭 이렇게 손댈까봐. 그래서 누가 구경 오면은 <laughs> 졸졸 따라다녀. 아필리엄, 네. 패각 아필리엄, 보헤미안 랩소디가 키우면 이런 식으로 해서, 자요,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신화 같은 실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쭈르르륵 피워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쫘라라락 피워야 되는데 이게 마지막 한 송이 피었어요. 네네네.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편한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활짝 피었습니다. 감사합니다.